안녕하세요. 멘탈코치 이너게임입니다. 눈물이 핑 돌았던 책이 한 권 있습니다. 그 책은 바로 이토록 뜻밖의 뇌과학. 뇌과학 책을 읽고 이렇게 감정이 복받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오늘은 이 책의 4강 뇌는 당신의 거의 모든 행동을 예측한다 의 내용을 참고해서 여러분의 뇌를 실행에 미친 뇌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역대급 영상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쉽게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표를 만들었어요. 우리 뇌에 대한 사전 지식을 조금만 학습하고 난 뒤에 다시 표를 띄워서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제가 이 책의 어떤 대목에서 눈물이 핑 돌았는지 읽어드릴게요. 나는 당신에 관해 잘 알지 못하지만 이 메시지는 희망적이라고 생각한다. 당신의 뇌가 단순히 세상에 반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을 예측하고 게다가 자신의 배선까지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이 나쁜 행동을 했을 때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 바로 당신이다. 여기서 내가 말하는 책임은 사람들이 살면서 겪는 비극적이거나 그 결과로 경험하는 역경에 대한 책임이 아니다. 우리는 자신이 접할 모든 상황을 선택하지 못한다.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책임이 있다는 것이다. 당신에게는 새로운 방향으로 예측하는 뇌를 길러낼 자유가 있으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당신이 져야 한다. 지금은 이 문장이 잘 와닿지 않으시죠? 영상 마지막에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텐데 그때는 지금과 완전 다르게 다가오실 거예요. 우리 뇌는 예측하는 기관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측하고 몸을 준비시켜요. 이를 설명할 수 있는 재밌는 사례가 있는데요. 제 친구 어머님이 불면증이 너무 심하셨어요. 어느 날 제 친구가 프랑스에서 사온 마그네슘 영양제를 가지고 이렇게 말했대요. 엄마, 이거 프랑스에서 제일 유명한 수면 유도제래. 부작용 아예 없고 이거 먹으면 몸이 축 이완되면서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대. 너무 셀 수 있으니까 절대 두 알 이상 먹지 마. 거짓말을 한 거죠. 마그네슘을 한 알 드신 어머니는 그날 잠을 잘 주무셨을까요? 바로 골아 떨어지셨다고 합니다. 뇌가 예측하는 기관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이런 플라시보 효과죠. 이 약을 먹으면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예측이 사실과 상관없이 몸을 그런 상태로 만든 겁니다. 핸드폰이 울리지도 않았는데 진동을 느낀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전화 올 때가 됐는데 라는 뇌의 예측이 실제 진동이 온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 것이고요. 피카소의 추상화를 보고 이게 사람을 표현한 것이라고 느끼는 이유도 우리 뇌의 예측 능력 때문입니다. 이 다음에 뭐가 떠오르셨나요? 2002 월드컵을 경험하신 분들은 대한민국이라는 말과 리듬이 떠오르셨을 거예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이와 비슷한 상황을 내가 마지막으로 겪었을 때 내 몸이 지금과 비슷한 상태에 있었고 이 특정한 행위를 하려고 했을 때 그 다음에 무엇을 보았나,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이 들었던가. 이에 대한 대답이 당신의 경험이 된다. 뇌는 머리 바깥의 세상과 머리 내부로부터 나오는 정보들을 결합해 당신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우리 기억이 우리가 보는 것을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요소다. 우리가 보는 것은 세상에 있는 것과 우리 뇌가 구성한 것의 조합이다. 다른 감각들도 마찬가지다. 때로는 우리 머릿속 정보가 외부 세계의 실제 데이터를 압도한다. 아주 실제적인 의미에서 예측이란 뇌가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눈다는 것을 말한다. 뇌는 마치 스마트폰의 자동 완성 기능처럼 작동하는 거예요. 앞에 이런 글자를 치면 뒤에는 이런 글자가 나올 거야 하는 식이죠. 뒤에 이런 글자가 나온다는 걸 스마트폰이 어떻게 예측해요? 그동안 이 사용자의 패턴을 기억한 거죠. 우리 뇌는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다가올 일을 예측함으로써 우리가 효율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돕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복잡한 세상을 빠르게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뇌가 하는 예측이 꼭 우리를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건 아닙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하고 싶은 얘기예요. 사실과 다른 예측이 독이 되기도 하고요. 그 독이 우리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똑같은 사건을 겪고도 각각 다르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실패라는 사건을 마주했다고 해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은 좌절하고 우울해집니다. B라는 사람은 분노하고 억울해해요. C라는 사람은 감사함과 자신감을 느낍니다. 이와 같은 차이가 나는 이유는 같은 사건에서 다른 예측을 하기 때문입니다. A는 앞으로도 안 될 거라는 예측을 한 거고, B는 남에게 또는 상황에 문제가 있었을 거라고 예측한 겁니다. C는 왜 감사함과 자신감을 느꼈을까요? 성공으로 가는 선택지 중 하나를 지웠으니 가능성이 높아지겠지라고 예측한 거예요. 이런 감정 상태는 행동을 이끕니다. A는 도전을 멈출 거고 B는 외부 조건이 바뀔 때까지 기다리겠죠. C는 지체 없이 도전을 이어갈 겁니다. 제가 실패라는 사건을 예로 들었지만 다른 것도 전부 마찬가지예요. 같은 말을 들어도 다른 예측을 하고 같은 상황에 처해도 다른 예측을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서로 다른 예측을 하는 걸까요? 사람마다 예측이 다른 이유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에 있는 경험과 지식, 현재 처한 상황을 기반으로 서로 다른 스토리를 쓰는 거예요. 즉, 사건과 감정 사이에는 스토리텔링이 있는 겁니다. 책에 있는 내용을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뇌는 예측 기관이다. 뇌는 당신의 과거 경험과 현재 상황을 기반으로 다음에 이루어질 일련의 행동을 개시하며 이러한 일들은 당신의 인식 없이 이루어진다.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기억과 환경의 제어를 받는다. 우리의 경험, 지식, 환경을 바꾸면 좋은 스토리텔링을 통해 예측을 바꾸고 좋은 감정과 발전적인 행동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 3단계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스텝 1, 일단 멈추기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자동 조종 모드로 살아갑니다. 사건을 마주하면 경험, 지식, 환경에 따라서 자동으로 스토리텔링이 돌아가고 예측하고 감정을 느끼고 행동으로 이어져요. 부정적인 사건을 마주했을 때 일단 멈추세요. 자동 조종 모드를 끄고 수동 모드로 들어가서 내가 이 상황을 전부 다 제어하겠다 라는 마음을 먹는 게 스텝 1입니다. 이때 나만의 만트라를 만들면 좋습니다.
만트라를 수행하면 일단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염주를 굴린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singing bowl을 친다든지 타이머를 맞춰두고 1분 동안 다른 생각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만트라라고 볼 수 있어요. 저의 만트라는 숨입니다. 류시아 작가에게 배웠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수동 모드로 제어하자고 머릿속으로 되뇌는 겁니다. 그렇게 멈췄으면 스텝 2, 스스로 질문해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예측했길래 이런 감정이 들었지? 내가 예측한 건 사실인가? 아니면 그저 생각인가? 다른 사람한테 기분 나쁜 말을 들었어요. 저 사람이 나를 개무시하네? 라고 예측하기 전에 일단 멈추고 스스로 물어보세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게 사실인가요? 아니면 그저 생각인가요? 나 잘 되라는 마음에서 했을 수도 있잖아요. 본의 아니게 말이 좀 과하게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 A라는 사람은 실패했을 때 이런 예측을 했죠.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앞으로도 안 될 거야. 이 예측은 사실인가요? 아니면 그저 생각인가요? 생각이죠. 아마 A는 그동안 여러 가지 실패 경험이 쌓이면서 이런 예측을 하게 됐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까지 실패했다고 해서 앞으로도 실패하는 게 확정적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나의 예측은 높은 확률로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예측 능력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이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영상 끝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설기문 박사의 자기혁신을 위한 NLP 파워라는 책에 보면 우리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는 초당 200만 비트라고 합니다. 이 중에 우리가 실제로 인식할 수 있는 정보는 몇 비트일까요? 고작 134비트입니다. 우리가 사는 실제 세계에서 우리는 요만큼의 세상만 접하면서 살죠. 우리가 접하는 요만큼의 세계에서 인식할 수 있는 정보는 또 요만큼입니다. 그럼 실제로 인식할 수 있는 세계는 그대로 믿을만 할까요? 우리는 어떤 정보를 인식했을 때 이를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인식하지 않죠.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에서 이 정보를 선별하거나 일반화하거나 왜곡합니다. 그러니까 인식할 수 있는 요만큼의 세상조차 그대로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예측할 때는 요만큼의 사실만 가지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엄청 불완전하겠죠. 우리의 예측은 대부분 사실이 아니고 그저 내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생각일 뿐입니다. 어떤 사건이 좋은지 나쁜지는 당장에 알 수 없습니다. 좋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가니까 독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득이 되는 상황도 있어요. 어떤 상황이든 이것을 긍정적으로 바꿔내겠다는 의지가 더 중요합니다. 일단 멈추고 그 예측이 사실이 아니라면 스텝 3, 새로운 스토리텔링을 해보는 겁니다. 부정적인 스토리를 긍정적인 스토리로 바꿔보는 거예요. 시각화 작업과 비슷합니다. 저는요, 실패를 많이 합니다. 과거에 제가 실패하면 그걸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나는 평생 2등에 머무를 운명이구나. 뭘 엄청 열심히 해도요, 결과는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였어요.
내 운명은 내가 1등으로 치고 나가지 못하게 어정쩡한 성공만 허락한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나는 평생 2등에 머무를 운명이야 라는 예측이 큰 도전을 피하게 하고 작은 도전에서도 열심히 안 하게 만들었어요. 2등에 머무를 운명이니까 설렁설렁 해도 중간은 갈 거니까요. 지금은 실패라는 사건에 대한 스토리를 다르게 썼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3할만 쳐도 위대한 타자다. 10번 중에 3번만 성공하면 되지. 이것도 구시대적 조언이다. 1000번 중 한 번만 성공하면 모든 게 뒤바뀔 수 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를 복잡계 세상에서 한 번의 실패가 무슨 의미가 있나. 내가 잘해도 실패할 수 있고 내가 못해도 성공할 수 있다. 그냥 계속 시도하는 것이 답이다. 대신 한 번의 성공이 터졌을 때 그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역량을 꾸준히 만들어 가자. 모든 행동에서 배우고 자라나자. 나는 평생 2등에 머무를 운명이야 라는 스토리를 하나만 터지면 인생 바뀐다는 스토리로 바꿨어요. 실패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됐고요. 행동력이 어마어마하게 강해졌습니다. 언젠간 터질 그날을 위해서 제 역량을 꾸준히 개발하게 됐고요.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유튜브 영상을 찍어 올렸습니다. 쇼츠 포함 330개의 영상을 올렸어요. 많은 양이죠. 이 내용 정말 좋아. 편집도 잘 됐어. 터질 것 같다고 예측했던 영상이 죽을 쓰고 별 기대 없이 핸드폰으로 막 찍어서 올린 영상이 조회수 1만, 2만을 넘는 이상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복잡계 세상이에요. 내가 잘해도 실패할 수 있고요. 내가 못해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냥 계속하는 거죠. 대신 성공과 실패에서 배울 점을 찾자. 꾸준히 역량을 키워가자. 그러다가 최근에 영상 하나가 터졌어요. 조회수 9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구독자가 5,000명 늘었어요. 그러면서 코칭 강의 문의, 협업 제안, 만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코칭이라는 제 본업 외에 유튜브 채널 기획과 편집을 도와달라는 제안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갑자기 일이 많아져서 당황스럽냐? 아니요. 저는 이미 준비가 됐거든요. 스토리를 다시 쓰고 행동을 멈추지 않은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건에 맞닥뜨렸을 때 일단 멈추세요. 자동 조종 모드를 끄고 수동 제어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나의 예측이 사실인지 그저 생각인지 판단하는 거예요. 사실이 아니라면 스토리를 다시 쓰는 겁니다. 긍정적 스토리로 긍정적 행동을 하고 조금씩 나의 과거와 반하는 경험이 쌓이면 그때부터는 사건과 감정 사이의 스토리텔링이 좋아집니다. 자, 제가 이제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문장을 다시 읽어드릴 건데요. 제가 이 문장을 읽고 눈물이 핑 돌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 지식, 환경이 예측을 다르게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안 좋은 경험, 안 좋은 지식, 안 좋은 환경 속에서 자란 편이에요. 화장실에 세면대도 없는 집에서 학창시절 대부분을 보냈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부모님이 보시면 가슴이 아프실까봐 더 깊은 얘기는 안 할게요. 저 말고도 안 좋은 환경에서 안 좋은 경험을 하며 자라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 때문에 같은 사건을 겪어도 남들에 비해 나쁜 감정에 사로잡히고 나쁜 행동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경험과 환경을 바꾸기엔 너무 어렸잖아요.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내가 져야 합니다. 왜요? 처음에 소개한 문장을 다시 읽어드릴게요. 당신에 관해 잘 알지 못하지만 이 메시지는 희망적이라고 생각한다. 당신의 뇌가 단순히 세상에 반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을 예측하고 게다가 자신의 배선까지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이 나쁜 행동을 했을 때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 바로 당신이다. 여기서 내가 말하는 책임은 사람들이 살면서 겪는 비극적이거나 그 결과로 경험하는 역경에 대한 책임이 아니다. 우리는 자신이 접할 모든 상황을 선택하지 못한다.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책임이 있다는 것이다. 당신에게는 새로운 방향으로 예측하는 뇌를 길러낼 자유가 있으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당신이 져야 한다. 과거의 경험은 바꿀 수 없지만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는 있습니다. 그걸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3단계 방법으로 오늘부터 여러분의 뇌에 새로운 씨앗을 뿌려주세요. 그 씨앗이 실행에 미친 뇌를 만드는 열매가 될 겁니다. 매번 영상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2, 3일 동안 원고를 쓰고 촬영하고 또 이틀에 걸쳐서 편집을 합니다. 저의 고생의 결과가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도 힘을 낼 수 있게 좋아요, 구독, 좋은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나의 예측이 얼마나 부실한 단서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는지에 관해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의 행동력이 훨씬 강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너게임에서 승리하는 하루 보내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nd dance in the stardust gentle flow.